이런 남자 흔치 않겠지. 난 30 중반 여성분이신데 결혼할 남자 이런 사람이었으면 좋겠는데 직업은 나랑 같은 직업인 공무원이었으면 좋겠고 직업은 크게 상관없는데 나랑 근무 패턴이 같았으면 좋겠어. 9 to 6로 나이는 나랑 동갑이나 연하연상은 2살까지. 그리고 키는 175 정도 됐으면 좋겠고 더 큰 건 상관없고 170까지도 괜찮고 얼굴에는 그냥 내 눈에는 괜찮아 보였으면 너무, 너무 하거나 자기관리 안 된 건 별로 안 좋아한다. 나랑 비슷한 수도권에 살고 거리로 차로 20, 30분 정도 걸리면 좋겠고 장거리 연애는 별로인 거 아니냐. 경제는 그냥 씀씀 해푸지 않고 뭐 증권에 너무 빠져있지 않으면 되고 해도 되는데 너무 많이 하는 건 싫어. 나도 해봐서 안 돼. 너무 뭘 또 하면 피폐해진다. 나도 전세 살고 있어서 전세나 집회를 통해서 좋긴 하지만 요즘 집값이 비싸서 그렇게까지 바라지 않는다. 그래도 집이 있다면 좋긴 할 듯. 수도권 전세로 만족해 같이 벌어가면 되니까. 이게 대부분의 제가 볼 때는 여성분들의 평균 마인드인 것 같아요. 공무원분들이 딱 스탠다드를 정해주니까요. 우리 집도 부모님 노후 보장돼 있거든. 상대방도 그랬으면 좋겠고 성격은 티키타카 잘 되고 자상하고 다정다감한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너무 이성향보다 나 같은 아이 선호. 집돌이에 좋겠음. 거의 뭐 안 한다. 인기를 될 줄 몰랐다. 근데 그러니까 이분이 놀랐던 거는, 그러니까 나이는 생각보다 중요하잖아요. 실제로 이게 사람들이 말하는 인터넷만에 좀 속지 말라. 그러니까 이분이 글 쓴 분이 놀랐던 거는 나이 때문에 사람들이 지나쳐갈 거라 생각했는데 그렇지는 않다. 근데 물론 이제 이 그 여성 공무원분들이 눈높이가 뭐 정말 대한민국의 뭐 기준을 정한다 라고 생각하니까 사람들이 더 많이 관심을 가져주신 것 같아요. 그냥 위에 댓글에도 있는데 이런 조건을 구구절절 구체화시키는 사람이 보통 뭐 못한다. 그렇진 않아요. 결국 표현해. 근데 이제 조건은 제시하되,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조건은 제시하되 거기서 맞춰가는 능력이 정말로 사랑하는 방법이죠. 저기 N 조건이라면 이미 난리 났을 듯. 키 크고 얼굴 좀 생긴 월프 눈을 낮추라. 그건 아니에요. 저렇게 뭐 자기가 원하는 거를 말할 수 있는 거죠. 나이가 하는 거 원할 수 있고 그런 남자는 다 유부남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너무 너무 오버하는 경향이 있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다. 절대로 그렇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최대한 자신의 상황에서 최대한의 그 상대방을 만나는 방법 늘 말씀드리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 세상에 짝을 찾는 사람들은 너무나 많고 그런 틈에서 자신의 인연을 만들어 나가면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세상에 짝을 찾는 사람들은 언제나 있기 때문에 수요 공급은 언제나 있어요. 그런 틈에서 자신의 인연을 만들어가면 된다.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뭔가 찾아나서는 인연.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서 무슨 뻥 하고 끝나지 않고 끊임없는 우리가 짜 나아가는 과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이 이제 사교 관계죠. 제가 요즘 느낀 게 뭐냐면 한국에서 이제 사교 문화가 사실 상류에만 있다 보니까 잘 모르실 수, 이제 막 퍼지기 시작한 건데 전 계층으로 미국에서는 60대까지, 60대 아니라 90대까지 끊임없이 짝을 찾아 나서는 그 과정이 계속해서 되죠. 우리나라처럼 그냥 20대, 30대 때 끝하고, 아, 나는 이제 안전해. 나는 이제 끝, 뭐 이런 문화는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해외 문화를 계속해서 받아들이는 것 같이 우리도 끝까지, 결국에는 한국의 문화가 많이 미국의 문화를 한 5년, 어떻게 보면 5년 정도 텀을 두고 따라가기 때문에 전혀 나이가 적다고 해서 안심할 것도 없고, 나이가 적다고 해서 안심할 것도 없고, 나이가 많다고 해서 그냥 자포자기 할 것은 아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